오늘 가져온 영상은 리플레이입니다. 뭐 재밌는 덱 없나 찾아다니다가 주운 덱인데 얼마나 돌아가나 싶어서 돌리는데 성공을 해버렸어요. 말도 안 되는 확률로. 그래서 근데 그때 녹화를 안 하고 있어서 없는데 그걸 똑같이 또 할 자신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리플레이입니다. 이 덱은 연회 다크앨리스 명부 덱이죠. 연회 다크앨리스 명부. 연회 같은 경우는 묘지를 13장을 채워주는데 얘가 2턴 뒤에 사라지면서 묘지를 0으로 만든단 말이에요. 그거를 다크앨리스로 소멸을 시켜서 유언 효과를 발동시키지 않는 덱인데 이거를 성공을 <laughs> 해버렸어. 그냥 돌렸는데 영상 안 찍고 그냥 얼마나 되겠어 하고 돌렸는데 성공을 해버렸어 이거를. 그래서 더 돌릴 순 없고 너무나 베스트로 성공했기 때문에
빛이 당신을 인도할 겁니다.
그냥 이런 것도 가능, 이런 덱도 있구나 하고 보세요 그냥. <laughs> 그런데 말입니다. 매우 놀랍게도 단 카드 5장으로 이루어지는 이 날빌, 이 덱이 너프전 초월보다 느려요.
유니코 열심히 할게요.
이거 유니코 먼저 낸 거는 법전 견제한 건데 저 신발이 생겨서
유니코가 졌어요.
성화의 인도를 따르라.
핸드가 잘 풀리기도 했고 이렇게 되는 게 <laughs> 정말 베스트로 돌아갔죠.
본인이 있어야 할 곳.
특히 상대가 정체불명의 찐따 비숍이었기 때문에 우리엘을 내서 마법진을 서치하는데 연회를 가져왔어요.
성화의 인도를 따르라.
지금 이제 5턴 끝나서 6턴인데 다 들어왔어요. 연회, 연회, 우리엘까지 하면 무덤이 정확히 30개. 12성자로 다크앨리스 던지면은 펑! 무덤 30개 되고 명부가 없는데 다크앨리스가 죽으면서 대갑축을 해주기 때문에
본인이 있어야 할 곳으로.
연회, 연회, 상대가 7턴을 쉬었죠. 무슨 덱인지 모르겠지만
나는 앨리스. 또 하나의 앨리스.
소멸됩니다.
나는 앨리스.
연회가 소멸돼서 유언이 발동하지 않고 <laughs> 야, 이거 다시 봐도 웃기네.
또 하나의 앨리스.
내 무덤은 이미 30개가 됐어.
나는 앨리스. 또 하나의 앨리스.
턴 시작되면은 덱과 핸드의 모든 네크로맨서 카드를 소멸시킵니다. 끝. 완전 날빌. 8턴에 카드 5장으로 완성되는 날빌 덱인데
나는 앨리스. 또 하나의 앨리스. 실력이 대단하군요.
끝나죠. 이거를 그냥 대충 굴려보다가 성공을 해가지고 성공할 수가 없는데, 그래서 하여튼 이런 덱입니다. <laughs> 혹시나 따라하고 싶다, 따라하지 마세요. 혹시나 따라하고 싶으면은 이런 덱입니다. 근데 따라하지 마세요. 오른쪽에 잘린 거는 다크앨리스 2장, 따라하지 마세요.